사람하고 일을, 사람하고 관계를 화평하게 하고 형통케 이렇게 연결해주는 이런 모든 복들. 이해됐어요? 이거 11조를 돈에만 국한하시면 안 돼요. 이 모든 복이에요. 이렇게 했을 때 내가 하나님한테 이렇게 지켰을 때 이런 복을 하나님께서는 창문을, 하늘의 창문 열어 복을 딱 부어준다 그랬는데 내가 여기에서 문제가 생기면 나는 어떻게 해야 돼? 하나님한테 하나님 변론하자 그랬거든. 그럼 나도 변론해야 돼. 따지고 들어야 돼. 하나님, 저 하나님 이렇게 11조 지켰습니다. 근데 뭐가 문제인가요? 분명히 하나님한테 물어봐야 돼. 문제가 생기면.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했으니까 난 믿습니다. 나는 내 할 일을 하고 하면 나는 마음이 든든한 거야. 하나님이 다 이거 말씀인데 그잖아요. 내 걱정할 이유가 없는 거지. 아니 이번 달에 매출이 좀 지난달부터 나올까? 이번 달에 계약이 나올까? 어? 물량은 이번 달에 주문이 들어올까? 이런 고민할 이유가 없어. 왜냐하면 이 복은 어떤 복이야? 일회성 복이 아니야. 10번만 줄 게가 아니야. 지속적으로 내가 하나님한테 할 의무를 내가 지키면 하나님은 나한테 지속적으로 나에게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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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출이 올라가고 계약이 올라가고 물량 주문이 올라가고 나를 평강케 해주시고 건강케 해주시고 계속 그 복을 부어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. 이해됐어요? 자, 여기 뒷받침되는 약속의 말씀 3번 본문 볼게요. 잠언 3장 9절에서 10절. 네 재물과 네 모든 소산물의 첫 열매들로 주를 공경하라. 그리하면 네 곡간이 가득 차고 네 포도주 틀에서는 새 포도주가 넘치리라. 아멘. 여기서 잠언에서도 지금 뭐라 그래요? 첫 열매라 그랬지? 첫 열매. 자, 재물과 소산물, 농사를 짓고 내가 수입이 들어온 거에서 첫 열매로 하나님을 드리라는, 공경한다는 이 표현은 뭐냐면 마음의 자세야. 내 마음에 제일 좋은 거 있으면 어떻게 우리는 제일 윗사람한테 먼저 드리잖아. 나의 최고의 윗사람은 누구라는 거야? 하나님이라는 거야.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네 곡간이, 내 곡간이 그냥 채워지고, 중요한 거는 새 포도주가 넘치리라 그랬어. 새 포도주는 지속적인 공급을 의미해. 그 다음 달에는 또 새로운 포도주, 또 새로운 포도주, 또 새로운 포도주. 이해됐어요? 나에게 이해됐어요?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에 네가 이렇게 해라. if의 의무사항을 다할 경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. 그러면 또 어떤 사람 그런다? 아, 그건 구약에나 있는 거지요. 뭐 요즘에 예수님 적인데 뭘 그걸 뭐 꼭 굳이 해야 됩니까? 굳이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거야. 반드시. 이거는 하나님이. 왜? 하나님이 우리한테 명령한 것은 이거는 네가 여기서 돈을 네 마음에 두고 살을래. 우리 여기다가 하나님을 두고 살을래. 이해돼? 왜냐하면은 왜 굳이 돈을 11조를 내라고 했냐 이거야. 왜 굳이?
하나님에 대한 공경하는 마음이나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는 거에 왜 돈으로 명시를 했냐 이거야. 돈으로 안 하고 뭐를 할 수 있어? 야, 너 하루에 성경 얼마나 읽어라. 또 기도 얼만큼 해라. 얼마든지 하나님은 그렇게 해줄 수 있단 말이야. 그런데 왜 하나님은 네가 번 수입의 그 돈에서 10분의 1을 했냐 이거야. 이건. 왜 했냐 이거야. 다른 걸로 안 하고 왜 굳이 이렇게 얘기했냐. 왜 그러는 거야? 왜? 보세요. 우리가 이 돈을 벌으려면 일을 해야 돼. 대부분 돈 벌 때 우리가 9시에 출근해, 9시에 일 시작해서 평균적으로 6시에 일을 마치잖아. 그럼 우리가 몇 시간 일을 해? 평균적으로 8시간 일을 해. 이해됐어요? 돈 벌기 위해서 일반적으로. 영업하는 사람들도 이 시간에 나가서 뛰어다니잖아. 자영업도 마찬가지고 회사 다니는 사람도 뭐 잔업이나 뭐나 또 따로 계산이 되지만 평균적으로 8시간 일하고 평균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는 무조건 잠을 자게끔 그렇게 시스템을 만들어놨어. 잠자게끔. 나머지는 이제 8시간은 뭐 운동도 하고 뭐도 하고 또 일을 뭐 추가로 할 수도 있고 막 이렇게. 이 8시간 평균적으로 일을 한다는 것은요, 8시간 하나님을 생각해서 8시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성경 읽고 기도하라 그래봐. 이거 8시간 해야 못해. 못해. 그러니까 니네가 돈 벌고 먹고 살으려고 그러면 8시간 하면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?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많이 벌까? 이렇게 되면 이 마음에 뭐가 되는 거야? 돈이 우상이 되는 거야. 주인이 돼버리는 거야. 묶이는 거지. 이해됐어요? 하나님은 이렇게 되지 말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11조라는 것을 강력하게 이 돈으로서 10분의 1을, 그것은 내 거야. 네가 이것을 나한테 내지 않을게. 넌 그건 내 거 도둑질을 한 거야. 강력히 무섭게 얘기해서 이건 내 걸 도둑질한 거야. 그리고서 어떻게 했다? 너는 내 거 훔쳐가면 저주받는다. <laughs> 이렇게 무섭게 얘기까지 했어. <laughs> 성경에 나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돼. 얘기하는 부분이에요. 확실하게. 그래서 내가 왜 삶이 이렇게 잘 안 풀리지? 내 생각대로 하면은 될 것 같아? 안 될 것 같아? 안 돼. 지금 잠깐 되는 것 같지. 안 된다니까? 왜 그러냐? 보세요. 요한복음 21장에서 여러분 보세요. 베드로하고 제자들이 그거 읽었을 거야. 배에서 그물을 던졌잖아. 물고기 잡으려고. 낚았어, 안 낚았어? 한 마리도 못 낚았어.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? 나타났잖아. 야, 니네 물고기 잡냐? 얘네 밤새도록 이거 그물 던졌는데 한 마리도 못 낚았잖아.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? 야, 배 오른쪽으로 던져봐. 오른쪽으로 안 던졌었겠어? 그래도 한 마리도 못 낚았는데, 밤새도록 못 낚았는데 예수님이 야, 배 오른쪽으로 던져봐. 예수님의 말씀에 의해서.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야 돼. 말씀대로 한 대로 우리는 행해야 돼. 그랬더니 몇 마리가? 152마리인가?
그물이 찢어질 만큼 한 방에 그냥 딱 낚아 올렸잖아. 이해됐어요? 예. 그래서 우리가 이 11조 부분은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한테 지켜야 될 부분이다. 그럼 또 사람들이 이런다. 아, 우리 지금 형편이 힘들어서요. 생활비. 형편이 힘들어서 생활비 100만 원에서 10만 원 낼게요. 이거 11조 그래도 하나님한테 지키는 거예요. 또는 돈이 많아서, 돈이 많은 사람도 돈이 많기 때문에, 수입이 많기 때문에 한꺼번에 못 내. 내는 게 어려워. 돈이 많을수록. 그래서 나도 생활비 300에 책정해가지고 30만 낼게요. 안 돼요. 하나님은 뭐라 그랬어? 온전한 거. 내 마음에 온전한 거. 하나님은 돈 안 필요해. <laughs> 하나님 돈 안 필요해요. 그렇지만 온전한 걸 원했기 때문에 온전한 수입 들어온 대로 머리 굴리지 말고 이렇게 하란 말이야. 그런데 또 이런 문제가 있다. 우리가 진짜 정말 이게 위험한 발상인데, 내가 이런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 중에 있어요. 프로젝트가. 이 프로젝트가 잘 되면 하나님 내가 11조 내가 냅니다. 헌금 내가 낼게요. 그리고 내가 이 계약 반드시 뭐 얼마짜리 이거 되면 내가 11조를 헌금 낼게요. 이거 안 돼요. 제가 뭐가 되면 내가 뭐가 되면 이거 내 생각이잖아. 내 생각이잖아. 그러면 하나님한테 드릴게요. 하나님 돈 안 필요하다니까. <laughs> 뭔 말인지 알겠어요? 내가 되면은 내가 드릴게요. 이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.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다 알아. 다 알기 때문에 무조건 어떻게 해라? 하나님이 주체가 돼야 되는 거야. 내가 주체가 되면 안 돼. 이런 거 갖고 와서 내봤자 그건 그냥 교회에다 내는 거지 하나님한테 드리는 게 아니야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내 형편에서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떤 수입이든 그 수입이 들어온 거에서 이거 10분의 1은 하나님 거다. 하고 딱 그냥 봉투에 담아 그냥 50만 원 들어오면 5만 원 딱 떼고 30만 원 들어오면 3만 원 딱 떼고 뭔 말인지 알겠어요? 딱 해서 하나님 거다 하고서 하나님에게 진짜 그래 변론하자 했으니까 하나님 하늘의 창문을 열어서 복을 주신다고 했으니 그 말씀 믿고 저 진짜 믿음 이런 거 참 연약한지를 아시죠? 안 되지만 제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나아가는 거예요. 그렇게 나아갔을 때 내가 지금 힘들게 사는 빚지고 사는 이 인생에서 빚을 갚고서 살 물고기를 많이 낚아서 살 수 있듯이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나갔을 때 이 모든 것들이 정리가 되고 해결이 되고 돌파가 됩니다. 이해됐어요? 이해됐어요? 그리고 지속적으로 공급이 돼. 우리가 이 공급이라는 게 잠깐 기도하고 뭐 한다고 해서 공급이 잠깐 되지만은 지속적으로 공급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야. 지속적으로 나를 누군가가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있다는 거, 그 믿음, 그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. 그죠? 그죠? 그렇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부분을 우리는 반드시 어떻게 하나님께 지켜야 된다.
여러분 마음속에 이 메시지가 잘 들어가길. 이것은 결국 누구를 위해서야? 여러분을 위해서예요. 여러분을 위해서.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하나님의 규칙이야, 규칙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. 이거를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가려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저를 자꾸 책망하셔가지고 <laughs> 이 힘든 사람들 돌파시킬 수 있는 그 부분의 말씀을 전하라 하셔가지고 전하게 된 거니까 여러분 메시지 잘 받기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는가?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것을 아버지 저희들의 입술로 고백합니다. 하나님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항상 믿고 완전히 신뢰하고 100% 인정하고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의 십일조를 주님께 그 감사의 표현으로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